뭐야 뭐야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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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, 뒤에 한 명, 뒤에 한 명, 뒤에 한 명. 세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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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. 아, 세이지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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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잡았다! 죽어.
전쟁 종료까지
안 죽는데 이거? 오! 야, 이거 안 죽어. 야, 얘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와! 내가 알기로는 제대로 맞춰 한 방에 죽는다는 소문을 들었어.
뭐요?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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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나의 버프로도 죽지 않는다.
내가 뭐야!
야!
죽여! 비매야! 죽여! 제발요! 제발! 제발요! 와, 잠깐만! 잠깐만! 야야, 그럼 참전하자, 참전!
참전! 오케이, 됐어요. 멋사, 그 다음 너.
네, 저 무서종족하게 전쟁권 선포합니다.
저 머사종족에게 동맹국 참여하겠습니다.
자, 저도 머사종족한테 동맹권 참전합니다.
와우.
야! 야!
우리 거, 우리 거! 나이스!
아! 비매가 잘했다!
용암 조심, 용암 조심.
어디서 총소리 들리는데?
뭐야? 어디죠?